패딩 조끼만 입어도 오케이. 패딩 코트만 입어도 오케이. 패딩 조끼, 패딩 코트 두 가지를 함께 입으며 사중보온으로 한파 걱정 끝. 파격적인 겨울 패딩 초특가 찬스. 미스 티에이치 겨울 패딩 이 종. 부드럽고 풍성한 꿈의 소재. 웰론 충전재를 꽉꽉 꽉! 수많은 마이크로 공기층이 체온을 지켜줘 보온력은 up up up! 힙을 다 가리는 롱 길이감으로 힙까지 따뜻하게. 양사이드 트임 지퍼 처리로 필요한 만큼 열어 걸을 때도 앉을 때도 편안하게. 무광택 미스 티에이치 로고 지퍼로 고급스럽게. 패딩 코트 소매까지 걷기 쉽도록 지퍼 처리. 감촉이 보들보들 더욱 고급스러운 소프트 원단. 꼼꼼하게 앞단 여밈, 옆선 라인까지. 주머니에도 지퍼가 있어 지갑, 열쇠 보관 오케이. 패딩 코트 목 부위를 두툼하게 니팅 카라. 쫀쫀하게 찬바람을 막아주는 효과. 물세탁, 세탁기 세탁 후에도 풍성한 패딩 그대로. 물이 묻어도 이물질이 묻어도 그냥 툭툭 털어내면 끝. 세 번의 효과를 낼 수 있는 미스 티에이치 겨울 패딩 이 종. 정장 스타일, 캐주얼한 감각, 스포츠 의류에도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소장가치 good. 패딩 조끼, 패딩 코트 모두 다 기존가 십삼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파격 인하 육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칠 원. 네이비 블랙 중 선택만 하세요. 입어보시고 어울리지 않는다면 그 즉시 반품하세요. 백 퍼센트 교환 환불 오케이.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